중일전쟁은 어떤 사건 때문에 일어났을까요?
싸워서.
고려를 건국한 사람은?
홍, 홍익인간인가?
영국이 홍콩을 반환한 연도는?
아니, 홍콩이 잠깐만 어디지? 홍콩 반점은 알아요. 우리 짜장면 맛있지.
백 원짜리 앞면에는 누가 그려져 있을까요?
사람. 지금 이 장군님이 사람이 아니라고 비하하시는 건가요, 여러분? 안녕, 유튜브 구독해.
호주의 수도는?
시드니 맞았어요? 아.
대한민국의 건국은 십구 엑스엑스년 엑스월 엑스엑스일에 이루어졌을까요?
천구백사십오 년 삼월 일일. 아니, 왜냐면은 우리 고등학교가 사십오 년에 그 세워졌던데? 어쩌라고.
절레절레.
어쩌라고. 사십팔 년이라고? 사십팔 년이야? 아, 니들도 모르잖아. 팔월 십오일 건국은 팔월 십오일?
태극기 그려주실 수 있나요?
태극기를 그려보라고? 알지. 이거 당연히 알죠. 이걸 왜 몰라. 이거잖아. 이거 알죠. 우리나라 사람이면 당연히 태극기 당연히 그릴 수 있어야지. 아, 이거를 뭘 이거. 아니, 눈이 돌아가는 게 사람이 눈이 돌아가라고 뭐 이렇게 구, 구, 구 형태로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. 아니, 뭐 컨닝이야. 아니, 내가 이거 알아서 그런 건데.
여러분 클립 준비하세요. 것.
군.
그렸어.
루트 십육의 양의 제곱근은?
제곱근이 뭐야?
달에 처음으로 착륙한 사람은?
알죠? 빌리. 그 돈에 나오던데.
동화 속 마법의 세계로 손짓하는 저 달빛.
전쟁의 중요한 전투인 스탈린그라드 전투가 일어난 스탈린그라드는 현재 무슨 이름일까요?
에? 어, 말을 이해를 못하겠어. 나가. 이거 컨텐츠가 이거 진행을 할 수가 없다. 이거 말을 해야 되는데.
조선을 건국한 사람은?
이성계지. 뭘 이명박이야. 아유 씨.
중일전쟁은 어떤 사건 때문에 일어났을까요?
싸워서. 싸워서 일어났겠지, 전쟁이.
북한의 수도는?
평양. 아, 북한, 북한 수도 맞췄다고. 오, 이러고 있네. 당연히 알지.
고려를 건국한 사람은?
나 알아, 이거는. 홍, 홍익인간인가?
만주국은 어느 나라의 괴뢰국이었을까요?
괴뢰국이 무슨 뜻인데? <laughs> 아, 이거 모르겠어. 너무 어려운 거는 안 돼. 너무 어려운 건 상식이 아니야, 그거는.
호주 수도 시드니 신라 조선 건국 힐끔힐끔 태극기 목그림 중일전쟁 싸워서 일어남 고려
건국 통익인간 발해 처음 창
태극기 그렸잖아!
이상 중앙대였습니다.
아니, 태극기 그렸잖아, 자식아!
로마 제국 기독교 오 대 교구를 말해보세요.
교구가 뭔 소리야. 뭐, 문방구 교, 문방구에서 뭐 쓰는 그 교구가 그, 그런 건가? 필기도구를 교구라고 하지 않나? 아닌가? 교회 구역 나누는 게 교구라고? 교회 안 다녀서 몰라요.
미국의 수도는? 설마 이걸 틀리진 않겠죠?
워싱턴 디씨 아니야? 아, 맞췄다!
조선 말기 개화기 때 최초로 개통된 간선철도 노선은 어디일까요? 경인선, 경부선, 중앙선, 경의선, 호남선 맞춰보십시오.
채팅 봐도 니들도 정답 아니잖아. 니들 지들도 정답 아니면서 내가 채팅 본다고 정답 본다고 저, 저 염병을 떨고 있어 그냥. 내가 채팅을 스, 스트리머니까 당연히 채팅을 봐줘야 될 거 아니야 개새끼들. 그냥 평소에는 채팅 좀 봐주세요. 몇 번째 말합니다. 뭐 먹냐고 몇 번째 물어봅니다. 뭐 해주세요. 뭐 해주세요. 이건 뭐예요 개새끼들아. 이건 개, 개새끼들아. 개, 개, 개.
국회의원 선거와 대통령의 임기, 국회의원의 임기는?
하나만 맞출게. 대통령 임기 맞출게. 사, 사 년. 이라고 말하려다가 오 년이라고 하려고 했어요. 좀 심하면 너가 뭐 보태준 거 있어? 니네들 책 읽을 때 나 밖에 나가서 놀이터에서 뛰어놀았다. 노, 모래, 모래 만지고 놀았어. 어쩌라고. 난 되게 재밌게 살았어.
영국이 홍콩을 반환한 연도는?
야, 홍콩이 잠깐만 어디지? 아, 나도 몰라. 이런 거 하지 마. 좀 쉬운 거 좀. 아니, 알아. 홍콩. 몰라. 아니, 알아. 홍콩 반점은 알아요. 우리 짜장면 맛있지. 내가 무슨 말 한마디만 하면 바보를 만들려고 하고 있어. 바보, 바보 취급을 하면 안 되지. 오늘을 텍스트로 하고 있네.
룩셈부르크의 수도는 어디일까요?
룩셈부르크의 수도는 어딜까? 아르헨티나의 수도가 룩셈부르크 아니야? 아, 아, 아르헨티나, 룩, 룩, 룩셈부르크. 나 그 노래 아는데? 아르헨티나가 나라고 룩셈부르크가 수도 아니야? 중앙대 어떻게 갔냐는 걸 왜 자꾸 물어봐! 열심히 해서 갔다니까 그냥.
뽀꾸미님 근데 모르는 건 그렇다 하는데 그냥 그래 하고 넘기면 되지. 적반하장 하시니 꼴보기 싫네요. 아, 적반하장 모르시나. 히읗.
씨발 새끼야.
오백 원 앞면에 그려진 동물은?
학! 학 아니야? 맞지?
백 원짜리 앞면에는 누가 그려져 있을까요?
사람. 사람 아니야, 사람? 지금 이 장군님이 사람이 아니라고 비하하시는 건가요, 여러분? 지금 그러면 비하하시는 거예요? 와, 진짜 시청자들 진짜 이거 안 되겠네. 무식한데 성격까지 더러운? 저 새끼, 저거, 저 새끼는 강태를.
노인과 바다의 작가는?
김소월.
영국의 정식 국명을 말해보세요.
영국이 영국이지 뭘 정식 국명이. 정식 국명이 영국이니까 사람들이 영국이라고 부르겠지. 대부분의 사람들이 영국이라고 말하잖아. 그럼 그게 정식이지 뭘. 그냥.
서울특별시 동작구에 있는 흑석역은 몇 호선에 있는 역일까요?
구호선. 이거 너 지금 우리 학교 앞에 있는 거를 뭐 너 지금 나 학력 너 의심하지?
중앙대는 서울시 어떤 구에 있을까요? 하나.
동작구.
헌법을 공포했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? 헌법 공포 무슨 뜻인지 우리 뽀구미님?
헌법을 두둥 이런 거 아니야? 짜잔! 헌법 두두둥장.
티에프티 모바일
유에스에이입니다. 자, full name은 뭘까요? 유네, United Suction 인지 모르.
United Suction America요.
그래서 약간 뭔 말인지 모르.
헌법 공포가 짜잔? 두둥 사람이세요? 오늘 방송은 느슨해진 한국 교육계에 긴장감을 주는 것 같네요.
우리나라의 가장 동쪽에 있는 섬은 무엇일까? 이거 뭐해?
울릉도, 울릉도지, 울릉도. 아, 씨발 또 아니야? 아, 진짜 개 짜증나네. 아, 씨.
진짜 배 아파. 뒤질 뻔했네. 키읔키읔키읔 울릉도라고 당당하게 말하네. 히읗지읒 피읍도 아니고.
구미가 조금 모자라도 재활용은 잘합니다. 칭찬 한번 합시다 오라.
나 재활용 잘해. 나 재활용 이거 다 씻고, 다 씻, 싱크대 씻어서 다 이렇게 모아놔. 되게 깨끗해.